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일 절 말씀, 천사십구 페이지. 예레미야 일 장 일 절 말씀, 구약 천사십구 페이지입니다. 예레미야 일 장 일 절 합독합니다. 시작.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멘. 히브리 표제에 보면 이르메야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뒤편에 있는 후를 빼어버리고 이르메야라고도 발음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여호와가 던지다 그런 의미를 가졌고, 이 던지다는 의미를 다른 말로 또 해석하면 기초를 놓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우리 속사람이 하나님 앞에 던짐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를 잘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경 전체적으로 보는 여호와 영, 그 여호와께서 거하실 집이 되는 것입니다. 그 성전으로 살아드려야 된다는 깊은 의미를 또 표제 속에서 주인공의 이름을 겸하여서 그런 제목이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신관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다, 창조주다 라는 그런 신관을 가졌습니다. 우리와 동일한 신관입니다. 내가 우주 만물을 창조했다라고 나타나는 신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만이, 예수만이, 야훼만이, 엘로힘만이, 우리가 원하는 그 하나님만이 내가 우주 만물을 창조하였느니라. 이외에 기운으로 창조하였느니라. 능력이 보통이 아니에요. 입술의 기운인 것입니다. 말씀하면 다 이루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어떤 신간입니까? 사람의 심장과 폐부, 마음까지 익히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네.
신학적으로 말씀드리면 머리카락 하나까지, 세밀한 부분까지 벌써 다 헤아리고 숫자를 알고 다 아시는 하나님, 뭐 연구할 필요가 없는 그런 전능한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아멘. 네.
그러면서 사람의 행위대로 반드시 심판하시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 하나님만 바로 알게 되면 행동을 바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잘못한 것은 다 모아서 하나님이 공의의 놀라운 심판을 반드시 하고 마는 하나님. 구약에 많은 선지자들이 나오지만은 그 중에서 꼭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으로 몇몇 선지자들만 부탁해서 성경을 기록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말이라. 그렇게 우리 하나님은 인격의 하나님. 마치 누구누구를 사용하면 내가 하였느니라 이렇게 하지 않고 누구의 말이니라 라고 하나님의 인품이 성경을 연구하면 보여요. 우리는 사용하면 야 그거 아니고 내가 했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은 꼭 사람이 했는 것처럼 예레미야의 말이니라. 알고 보면 예레미야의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이지. 우리 하나님은 피조물 앞에서도 자기 인품을 낮추고 피조물을 먼저 드러내는 이런 인품을 가지신 멋진 하나님이십니다.
네.
이 하나님을 모신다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에서 보이는 것은 모세 때에 내려오는 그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제도, 성막 제도와 같은 복잡한 제도, 아침 저녁으로 어린 양으로 상번제를 드려서 하나님 앞에 법비를 뿌리고 이스라엘의 죄악을 잠시 잠시 그렇게 진노를 막고 왔던 그 제도가 앞으로 이제 없어질 것이다. 그런 예언을 삼 장 십육 절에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획기적인 새로운 언약 나타날 것이다. 모세를 통해서 또는 다윗을 통해서 주신 그 언약을 근거로 해서 회복되는 그 초월적인 그 언약을 말하죠. 획기적인 언약이 맺어질 것이다. 새 언약이 이루어질 것이다. 나타날 것이다 하는 것이 예레미야의 깊이 있는 말씀의 핵심 누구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죄악을 사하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완전한 어린 양의 보배 피의 공로가 나타날 것이다. 할렐루야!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기대치에 다다르지 못해서 결국은 멸망의 길로 빠지지만 완전히 하나님께서 포기하고 멸망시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시원하게 죄 짓는 그 죄에 대한 심판의 공의가 시원하게 해결되면 하나님께서 회복하는 은혜가 있다. 희망과 소망을 다시 예언하는 선지자인 것이죠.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면 시드기야 십일 년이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해죠. 그 해가 바로 예레미야가 그토록 돌아오라 돌아오라, 너희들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생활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예루살렘 거리에 한 사람의 의인도 없다. 하나님의 보시는 그 인격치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의견, 내 생각을 붙여서 신앙생활 했더니 잘하는 줄 알았더니 하나님의 눈으로 판단할 때는 예루살렘 거리에 한 명의 의인이 없어서 주님이 어디로? 시드기야 십일 년에, 그러니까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저 멀리 있는 가까운 경계지는 사백 킬로미터, 수산성까지 안까지 들어가면 천 킬로미터가 넘는 그 먼 데서 그 작은 땅, 경상도 북도만한 그 땅을 삼키려고 오는 거예요. 그 당시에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으면 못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은 와서 십팔 개월 이상을 뺑뺑 유다 예루살렘 성을 포위했다는 것이죠. 멀고 있어야지요. 밭에 나가서 일을 뭐 할 수 없는데 성을 둘러쌌으니 결국은 멸망하고 한 번에 하나님께서 죽이셨느냐 멸망시키냐 그것이 아닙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부지런히 부지런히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예배 드릴 때도 반드시 잘 드려라. 허황한 생각으로 드리지 말고 요즘으로 말할 것 같으면 그 창조주 한 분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주님이 원했던 율법이 무엇이며 무엇을 행할 것인지 무엇이 죄인지를 바로 알고 그 모든 죄악을 사신 주님 앞에 크게 절하면서 아멘하게 영광 돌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영광인데 멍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십자가가 빠진 예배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린 양의 핵심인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이렇게 오십이 장까지 이루어진 긴 말씀의 중점의 핵심을 봐야 되죠. 새 언약을 말하잖아요. 새로운 약속이 나타날 것이다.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서 결국은 너희 죄를 사하실 것이다. 갈보리 언덕에 그 새로운 놀라우신 주님의 언약이 있을 것인데 그 주님만 받아들이면 약속이 성취돼서 너희들이 천국을 얻을 것이니라. 이것을 보여줘도 말씀을 잘못 보니 지금까지도 어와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인데, 오늘 이방인 되는 우리가 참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성경이 눈에 보인다는 것은 하나님이 놀라우신 은혜를 입혀주신 것입니다. 너무나 감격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모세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을 섬겨왔는데, 그 이전 시대부터 섬겨왔는데 아직도 새로운 언약의 핵심을 모르고 신앙생활하는 유대인들. 그러나 우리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알잖아요. 옛 선지자들이 말했던 그 예언의 핵심, 창조주의 십자가. 할렐루야. 매번 모세로부터 내려오던 그 율법 제도에 아침 저녁으로 제사 드린 것이 주님의 십자가를 예언하는 것이, 그런 의식은 이제 사라질 것이다. 하나님의 새로운 언약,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핵심 예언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아무리 연구해도 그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 하지만, 하나님의 놀라우신 성령의 은혜로 눈이 열리면 그 모든 것을 내가 지킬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내 아들을 보내서 지켜서 네가 믿기만 하면 믿는 공로를 너희에게 입혀줄게. 이 새로운 언약. 할렐루야. 예레미야 일 장 일 절을 읽으면서 예레미야가 무엇을 말했는지를 전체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우리는 감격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토록 외치고 외쳤는데도 참 예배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하니 칠십 년간 바벨론 포로로 넣어서 매번 울고 비둘기처럼 구슬프게 울면서 하나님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해서 벗어난 자가 있습니까? 칠십 년 안에 하나님이 딱 정하면, 하나님 마음을 딱 결심하고 맺으면 아무리 고통으로 그냥 하나님 앞에 회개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 시대에 비춰주면 뭡니까? 바로 앞에, 그 앞에, 내 눈앞에 주의 강림이 준비되고 천사들 지금 나팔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때를 모르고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돌아와서 하나님이 원하는 도리대로 하나님을 섬길 때에 말씀이 대접받고 말씀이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 말씀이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바르게 믿을 때에 공중강림에 하나님 앞에 들림을 받지. 내 생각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시드기야 십일 년 삼 절에 나오는 그 십일 년 잊지 못할 해인 것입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 이렇게 이방인과 달리 하나님을 철저히 믿고 아침 저녁으로 삼번제를 지고 있는데 구원의 백성이야. 우리는 특별한 선민이야. 무슨 선민이야? 하나님이 신앙을 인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결국은 말했잖아요. 내 백성이라도 하나님이 원하는 말씀대로 말씀대로. 사도들의 사상은 뭐요? 성경에 기록된 성경대로 성경대로잖아요. 똑같잖아요. 오늘 이 시대도 하나님이 부지런히 부지런히 많은 종들을 통해서 주의 강림이 가까웠습니다. 슬기롭게 지혜롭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인정하는 신앙으로 돌아옵시다. 돌아옵시다. 이것만큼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활의 주님인데 부활의 주의 날을 날마다 무시하고 집에서라도 예배 드리지도 않는 그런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는데 돌아올리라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인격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깨어납니다.
예. 너희 장관을, 너희 대장을, 너희 앞선 장군을 그렇게 섬겨봐라. 기뻐하겠냐고. 사람 대하듯이 잘 인품을 한번 살펴보세요. 하나님 얼마나 의로우신 주님인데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또 사람 이상으로 멋지신 우리 하나님의 인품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행하시는 놀라우신 계획입니다. 만세전부터 그 아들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하시고 그대로 결정을 해서 아들을 보내주시고, 예레미야 말이 어떤 말이겠습니까? 해석이 안 되면 십자가를 놓고 바라보십시오. 아, 그것 때문에 이 말씀을 하셨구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는 아들의 피를 씻으라. 아들이 해결했다. 그 아들이 너를 살렸다. 그 아들로 말미암아 천국 간다. 그 아들 모시고 살아라.
이런 말씀이 바로 일 장 일 절에서 전체적으로 깊이 있게 하시는 말씀. 이름에 야후, 야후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붙이는 명칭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셨다. 오늘 이 시대도 예레미야의 말씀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우리는 칠십 년간 포로 생활, 아무리 무슨 일을 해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 것처럼 공중강림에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만 올라간다. 나머지는 버림을 받는다 했습니다. 환난과 공중강림이 놓여 있습니다. 진정으로 회개하고 아들의 피로 씻고 그 새 언약에 돌아와서 행동을 바꾸어서 거룩한 삶, 어떤 삶을 살 때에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너는 나의 백성이로다 하시겠습니까? 새 언약에 온전히 동참하는 예레미야가 원했던 그 회개하고 새 언약으로 돌아온 그 백성으로 살아들이면 두려움이 없습니다. 바벨론이 오다가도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답, 하나님답게 섬기는 백성에게는 하나님이 그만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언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해 놨으니 하나님 말씀대로만 잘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이 무슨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신다는 것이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위대한 일을 행하신 주님이십니다. 모든 죄악에서 회개하고 온전히 하나님 백성답게 섬겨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라 말씀하시는 그런 인정받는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의견과 우리의 뜻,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를 지킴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기쁨의 백성들로 늘 성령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